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, 피로미입니다. 오늘은 봐봐요. 제가 신기한 걸 봤어. 응? 시간 creeper 주제 주제 잠깐만요. Creeper가 뭘 잡아먹는데요?
오셀롯이 creeper를 잡아먹습니다. 뻥이고요. <laughs>
몬스터에 들어가서 오셀롯 좀 꺼내죠. 추가 추가 추가. 음, 잠깐만. 체력은 음, 오천으로 하죠. 추가. 오케이. 자, 이제 도감갑니다. 응? 오셀롯 무서워하지도 않은데. 저기요, creeper씨, 오셀롯 좀 무서워하세요. 어이구, 칼로 찔러버렸네요. 응? 응. 자, 이거, 이걸 설치하면, 이걸 누르면 이렇게 칼이 나 비어있습니다. 땅 기나 이게? 한번 진짜 났어?
아니, 머리 지금 디테일처럼 하는 거야. 완전 디테일.
음.
지금 머- 머리카락 걸린 거 아파요? 아파요?
아니요.
안 아파요?
네.
이 머리카락 꼈네.
지금 머리를 좀 하고 있어서. 제 친구라고 하긴 그렇고 제 방송 찍는 걸 이분이 살짝 알게 되었습니다.
안녕하세요. 여러분들 저 기억하시나요?
우와, 칼.
저 기억하시나요, 여러분들?
아니요. 우와, 칼 나온 거 봐라. 와, 디테일 봐라. 밑에까지 다 했네. 으라차차차. 내가 이 칼을 들었. 헛! 잠깐만요. 어떤 모습인지 보고 싶다. 어. 으라차차. 어, 내가 칼 위에 올라갔다. 네헤 네헤. 그래! 칼을 들고 싶었다만. 허터터터. 아, 내가 칼을 들었다. 응?
좀 이상하죠, 여러분들?
응? 응? 그죠? 진짜 자르는 거임?
아니요.
이거 이제 상극 하다가 그냥 뭐 방송 찍게 되었습니다. 어쩌다 보니까.
자, 머리는 거의 다 잘랐고요.
와, 칼 디테일 보소. 뒤까지 다 만들었네. 그거 그만 뿌려.
자, 가래 디테일이었습니다. 그러면 피로미의 방송.